여러분, 오늘은 두 글자로 이루어진 성어를 준비했습니다. 흔히 네 글자로 이루어진 성어가 워낙 많다 보니 사자성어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. 보통 우리가 어떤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앞뒤가 맞지 않을 때 자가당착 또는 모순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오늘은 모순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먼저 한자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창모, 방패순, 모순, 즉 말이나 행동의 앞뒤가 서로 맞지 않음을 이루는 말입니다. 간체자로 읽을 때는 마오뚠, 마오뚠으로 읽습니다. 한 글자씩 알아봅니다. 먼저 모순에서 창모자입니다. 이 글자는 전쟁을 하는 무기인 창의 모양을 본뜬 한자로, 용례로는 언행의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모순당착, 자기 스스로에 대한 모순, 자기모순, 앞뒤가 일치하지 않는 전후 모순 등이 있습니다. 그 밖에도 창을 뜻하는 한자로는 창과, 창극 등이 있습니다. 다음은 모순에서 방패순자입니다. 이 글자는 전쟁할 때 쓰이는 방패의 모양으로 용례로는 창과 방패, 과순, 논리학 원리의 하나 모순법, 서로 모순되는 말을 구사하는 방법, 모순어법 등이 있습니다. 모양이 비슷한 한자로는 조출순, 달아날 둔 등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한자를 알아보았으니 이 모순의 유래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 고사는 한비자 난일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. 어느 날 초나라의 장사꾼이 저잣거리에서 방패와 창을 늘어놓고 팔고 있었습니다. 자, 여기 방패를 보십시오. 이 방패는 어찌나 견고한지 어떤 창이라도 다 막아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자랑한 다음 이번에는 창을 집어들고 외쳐댔습니다. 자, 이 창을 보십시오. 이 창은 어찌나 날카로운지 어떤 방패라도 다 뚫을 수 있습니다. 그러자 구경꾼들 속에서 이런 질문이 튀어나왔습니다. 그럼 그 창으로 그 방패를 찌르면 어떻게 되는 거요? 장사꾼은 대답을 못하고 서둘러 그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. 그 후로 말이나 행동에 앞뒤가 맞지 않을 때 모순이라고 하게 된 것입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